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네, 식이치료하는 서울대 오약사입니다. 음, 저는 매일매일 방송을 하고 있고요. 네, 저는 약국을 했었고 지금은 은퇴하고 방송 활동을 하고 있는 네, 식이치료, 식이상담, 네, 음식이 중요하다. 그 부분을 얘기하는 서울대 약사입니다. 음, 오늘은 식욕 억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네, 영상을 켰습니다. 식욕 억제 부분은 어, 제, 저 같은 경우에도 갈수록 이렇게 식욕이 늘어나는 거를 느꼈거든요. 옛날에 비해서 자꾸 식욕이 늘어나고 특별히 이제 탄수화물 같은 게 많이 먹고 싶고, 예, 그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식욕이 음, 이제 원래 대식자가 있고 소식자가 있지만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식욕이 늘어나는 거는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의 경우, 예, 음식을 먹어도 그거를 활용을 잘 못하기 때문에 만성 피로가 생기고, 네, 만성 피로가 있으면서 자꾸 단 게 땡기게 되거든요. 네, 당을 활용을 못하기 때문에 다시 당분을 자꾸 몸에서 요구를 하다 보니까 네, 단 게 땡겨요. 그래서 네, 단 거를 자꾸 먹게 되고 그러면서 식욕이 터지고, 특히 이제 단 거를 쭉 줄이고 탄수화물을 줄이면은 또 이제 막 몸에서 그 탄수화물을 갈망한다 그러죠. 네, 그런 음, 이제 생각이 계속 나고, 밥을 먹고 났는데도 밥을 충분히 먹었는데도 다시 또 탄수화물을 먹고 싶은 네, 그런 갈망이 생기거든요. 네, 음, 그런 거는 당뇨가 아닌데도 꼭 당뇨처럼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그 당뇨가 갑자기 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이제 식욕이 계속 갈망이 일어나면서 어, 이게 오랜 시간이 지나면 이제 당뇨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단 것을 안 먹던 사람들도 예, 단 거를 갑자기 먹는다거나 예, 이런 경우에 인슐린 저항성을 의심해 볼 수 있고, 이제 식욕을 억제하는 방법을 음, 이제 그렇게 해서 살이 찌면 무조건 안 먹고 굶고 막 이렇게 하면 더 이제 인슐린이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규칙적으로 먹는 게 인슐린 저항성에 도움이 되고, 음, 이제 그래서 이제 안 먹다가 먹다가 이렇게 폭식이 돼요. 그래서 저도 이제 자꾸 폭식을 하니까 아침으로 살 뺀다고 굶고 점심에는 엄청 양을 많이 먹고, 예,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밥을 먹다 보면 적게 먹었었는데 점점 많이 먹고, 예, 이런 게 이제 인슐린 저항성에서 온다는 거죠. 그래서 식욕을 컨트롤하는 포만감을 주고 공복감을 주는 호르몬이 있지만 그거에 지배를 받는, 지배하는 것이 인슐린이거든요. 예, 그래서 음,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그런 음식을 꿀고, 꾸준히 먹어주면 식욕이 억제되는 거죠. 예, 그래서 다이어트의 핵심은 식욕, 변비 이 두 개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럼 체지방이 내려가게 되죠. 식욕을 잡고 변비를 잡고. 예, 근데 이제 탄수화물 음식을 많이 먹으면 식욕이 올라가고 또 변비도 생겨요. 그래서 살이 찌죠. 예, 점점 살이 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식욕 억제에 관심이 많아요. 어, 내가 식욕만 억제하면은 살이 빠지겠다. 예, 이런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식욕 억제 음식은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혈당을 낮게 유지하는 음식이 결국 식욕을 억제한다. 그렇지 않고는 약을 먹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도 식이치료하는 인슐린 저항성을 낮게 하고 혈당을 낮게 유지하는 식사를 같이 연구하는 상담을 하거든요. 이 상담은 채팅이 안 돼요. 그리고 이렇게 잘 들어보시면 나하고 해당되는 사항이 생겨요. 네, 그러면 그 부분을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상담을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 등이에요. <laughs> 네. 보리님 기다렸는데 그 건강검진 표가 올라와가지고. 서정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보리님 너무 축하드려요. 내가 보니까 지금까지 검진표 중에 일 등이야. 다 좋아졌어. 다 좋아졌어요. 어쩌면 그렇게 잘 됐어요? 어, 그래 칭찬받지 않았어요 지금? 음, 보리님 진짜 완전 너무 잘했어요. 만보 걷기, 이만 보 걷기 해도 되겠어. 네. 간 수치가 이천에 가까웠었는데 완전 정상이에요. 한 달 동안 너무 잘하시더라고. 식단하신 결과죠? 맞아요. 한 달 식단하시고 <clears throat> 원장님한테 칭찬받았죠?
진짜 잘했어요. 진짜. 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보리님. 와, 진짜. 그동안에 한 거보다, 오, 그동안에 이렇게 밋밋했는데, 열심히 하세요. <clears throat> 아니, 걸음도 많이 걸어도 되겠어. 내가 괜히 걱정했어. 정말 이천에서 삼십으로 떨어졌어요. 간염 수치가. 두 개 다. 지오티, 지피티가 다 떨어졌어요. 너무 놀랬어. 뭐 식단이 이렇게 좋냐? 어, 세상에. 그렇게 오랫동안 안 좋아졌는데, 저랑 일 년 동안 했잖아요. 근데 너무 좋아져가지고, 시민님 어서 오세요. 내가 진짜 좋더라고, 기분이. 아무튼, 보리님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계속 식단 그렇게 하시고요. 사진 올려주시고, 예, 만보 걷기 꼭 하시고. 어쩌면 그러냐. 어, 어떻게 그렇게 간염이 이천에서 삼십이 될 수가 있어? 예, 너무 잘했어요. 신나님 오셨다, 신나님. 네. 신나님 어서오세요. 바쁘신데 오셨네. 어, 신나님 있잖아요. 보리님이 간염 수치가 이천에서 삼십 됐어요, 지금. 진짜 잘했다니까. 신나님 박수 좀 쳐주세요. 보리님이 신나님 너무 좋아하는데 어쩌면 그렇게 잘했지? 지오티, 지피티 다 떨어졌어요, 신나님. 식단도 얼마나 열심히 올려주시는지 톡에 매일 올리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간이 정상돼가지고 막 돌아다녀도 돼. 네. 이제 간에서 에너지를 만드는데 다 만들어. 그러니까 괜찮아요. 아니, 이천을 거의 일 년 막 이렇게 유지했잖아요. 근데 완전 정상 됐어요. 음, 너무 좋아. 근데 너무 신나가지고 너무 신기한 거야. 진짜 보리님 너무 잘했어요. 보리님 걱정 안 해도 된다. 이제 안 해도 돼. 어쩜 이렇게 잘해? 음, 콜레스테롤도 거의 막 그 이백사십, 오십 이랬거든요. 콜레스테롤이 너무 정상이야. 예, 백 얼마야. 그리고 엘디엘도 낮고. 완전히 콜레스테롤도 죽다 살아나서 그러죠. 어머. 진짜 갑상선 약도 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끊었다고 했죠. 예. 다 정상이야. 딱 한 개가 있어. 그게 뭐냐면 지방간. 예, 지방간만 고치면 돼요. 지방간에서 간염이 된 거야. 예, 그래서 이제 간염은 다 좋아졌고 지방간이 남았어요.
정상이어도 좀 약 먹어도 돼. 상관없어. 이제 또 이게 뿌리가 남아있으니까. 똑같아, 신나님. 면역 항체 생겼죠. 맞아. 신나님도 지방간만 개선하면 되고, 보리님도 지방간만 개선하면 돼. 예, 지방간은 제일 일 급이야, 일 급. 간염이 진짜 이천까지 갔었잖아요. 너무 고생했어요. 요즘에 걷기도 너무 잘하고, 예, 잠도 잘 자고, 음, 잠을 잘 자니까 쭉쭉쭉 내려간 것 같아. 음식도 골라 먹고, 얼마나 식이요법을 잘하는지. 음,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아, 진짜 충격 먹었어, 충격. 예. 보리님이 그동안 진짜 일빠따로 맨날 오시더니 드디어 됐네요. 생활 습관이 다 바뀐 것 같아요. 음식도 많이 바뀌고, 아직 탄수화물이 입에서 근질근질한데, 예, 많이 참고, 예, 지방간은 지금 탄수화물 중독 조금만 내리면 지방간 없어져요. 과자 먹고 싶고 식욕 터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나님도 간에 면역 항체 생긴 건 처음이야 진짜. 예. 그러니까 간이 힘을 얻으면 항체도 만드는데 간이 힘이 없으면 항체를 못 만들죠. 네, 보리님 지금 이제 약간 과자랑 탄수화물이 좀 먹고 싶은 게 있거든요. 그거 현미 프리미엄 있죠. 그거 계속 또 두 포, 세 포 많이 늘려서 먹으세요. 네, 현미 프리미엄을 과자 먹고 싶기 전에 미리 먹어놓으면 과자가 안 땡겨요. 그거 좀 더 먹어도 돼요. 이제 지방간만 남았으니까 간염도 없고 단백질도 좀 먹어도 돼요. 이제 간이 너무 좋아졌어. 예, 단백질도 조금씩 드세요. 그전에는 수치가 이천이었잖아. 그래서 내가 단백질 당분간 좀 끊고 현미 위주로 먹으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근육이 생기려면은 지금 사십 대잖아. 근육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백질을 이제 조금씩 먹어봐요. 네. 또 걷기도 하니까. 예, 그래야지 뱃살이 들어간다고. 작은 스푼으로, 네, 잘했어요. 작은 스푼으로 조금씩 여러 번. 단백질 좀 소화가 안 되잖아. 브로멜라인 샀죠. 그거랑 같이 먹어. 어, 그러면은 정말 단백질도 소화 잘 될 거예요. 너무 잘했다, 보리님. 어쩐지 만보를 걷고 이만보를 걷고 그러길래 도대체 힘이 어디서 나지? 그러니까 간이 다 좋아진 거예요. 콜레스테롤도 떨어지고 간도 좋아지고 갑상선 호르몬 검사는 안 돼, 안 됐더라고. 그건 티쓰리, 티포 이런 거. 그래도 선생님이 이제 갑상선도 좋아졌다니까. 그때도 갑상선이 거의 경계였어요. 나빠질라 나빠질라 말라 그런 거. 혈당은 완전 정상이야. 구십구.
음. 혈압도 정상, 혈당도 정상, 갑상선도 정상, 네. 고지혈도 정상. 딱 한 가지 지방간. 음. 그리고 트리글리세라이드라고 그거는 이제 지방간이에요. 그러니까는 이티 몸매라 그러잖아요. 배만 볼록 나온 거. 그게 이제 술도 좀 조심하고, 그다음에 탄수화물 조심하고, 그리고 뱃살, 근육 좀 키우고, 그렇게 하면은 지방간도 없어질 것 같아요. 너무 잘했어요. 이거 진짜 죽음의 고비에서 넘어왔다. 네, 진짜. 아니, 보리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은근히 잘해. 끈질기다니까. 음. 나 맨 처음에 이거 일 년 전부터 같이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하니까 아주 끝장을 내는구나. 어, 요즘에는 이렇게 걷기도 잘하고. 네, 더워도 무조건 나가서 걷고, 막 재래시장도 걷고 막 걸어요. <laughs> 네. 배고픈 식사를 하고 있어요? 살을 좀, 살이 좀 빠졌구나. 어, 얼굴이, 얼굴 살도 빠지고. 네, 얼굴 살을 안, 안 빠지려면 푸- 콜라겐을 좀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콜라겐도 먹어도 돼. 이제 간이 좋아졌으니까 이것저것 좀 챙겨 먹어도 돼요. 아, 지방간을 좀 없애려고 배고픈 식사를 하고 있구나. 음. 지방간은 전부 다 인슐린 저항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신나님, 인슐린을 건드리지 않는 식사를 먹어야 돼요. 인슐린 분비가 안 되게 하는 거. 예. 챙겨 먹어야 되는데 좋은 걸로 챙겨서 드세요. 근데 하여튼 소식하고 조금 배가 고픈 거는 나이가 먹을수록 좋더라고요. 음식은 적게 먹고 활동은 많이 하고 요렇게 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것저것 좀 병이 많이 없어져요. 음. 지중해식 닭가슴살 샐러드 네, 좋죠. 다 지중해식이 좋은 것 같아. 한국식이 더 어려워. 밥도둑에다가 계속 탄수화물이 들어가. 아니, 나 그래서 보리님이 너무 무리한다 생각했는데 힘이 나오는 것 같아, 이제. 대사가 팡팡 돌아가니까 힘이 나고.
그러니까 진주, 예, 논개, <laughs> 논개공원을 그렇게 막 이만 보를 돌아다니더라고. 음, 좋아요, 좋아요. 화이팅. 신나님도 좋아지고 보리님도 좋아지고. 예. 이제 지방간만 없애면 되죠. 신나님도 지방간만 없애면 되고 보리님도 지방간만 없애면 되는데 탄수화물을 바꿔야 돼요. 탄수화물.